비교법적으로 미국 같은 데는 판사를 이제 그 선출직으로 바-, 선거에 의해서 선출하는 나라도 있고, 또 유럽 중에는 법무부 장관이 또 임명하도록 하는 나라들도 있고, 음. 세계 여러 나라에서 우리나라와 같은 사법부만에 의한 사법부를 위한 이런 법원행정처 같은 조직은 없다.
네.
비교법적으로 따져봐라. 뭐 이런 등등의 논리를 좀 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십이월 삼일 날 사법, 특히 이제 조희대 법원행정처가 이 불법 계엄에 동조하는 어떤 행위를 했는지가 내란 특검 수사에서 나오기 시작하면 국민적인 여론도 상당히 사법부 음.
그렇죠. 네. 네.
개혁에 대해서 어, 힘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것도 역시 내란 특검에서 좀 힘을 내야 됩니다.
내란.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다 위헌이라고 지금 보수 언론이나 국민의힘에서 주장을 하는데요.
그렇죠. 네네, 맞아요. 네.
한마디만 받아쳐드리면은 이 헌법 백일 조에 뭐 사법권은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
네.
요 근, 요걸 근거로 하는 거예요.
음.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이 사법권을 행사해야 되는데 인사, 예산 이것도 사법행정권이니까 사법권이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법관들만 행사해야 돼. 안 돼, 왜 법관이 아닌 애들이 자꾸 들어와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야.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위헌이야 라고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어. 네.
그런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우리 대법관 추천할 때요.
네.
대법관은 헌법에 대법원장이 제청해갖고 대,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대법관 추천위원회라는 걸 둬가지고 거기서 추천을 하면은 그 사람을 대법원장이 제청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러네. 어, 그러네.
근데 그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는 판사 세 명인가밖에 없어요.
어, 어, 어.
열 몇 명 중에. 다 왜, 그건 그것도 다 위헌이에요 지금?
어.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주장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네.
네.
어, 좋았다. 네. 뭐 앉아있으니까 좋잖아, 지금. 지금 위기 국면에 서로 한 힘을 합쳐야지.